미국 뉴저지주에 거주하는 삼십 대 후반의 부부 데이비드와 사라 부부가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통해 한국 입양을 결심하게 된 특별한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인 데이비드 씨는 세 살 때 한국에서 입양되어 미국으로 온 입양아 출신이고, 백인인 사라 씨는 현재 뉴저지 주정부에서 아동보호 전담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결혼 오 년 차인 이들 부부는 그동안 아이를 갖기 어려운 의료적 사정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왔지만 우연히 시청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라 씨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장문의 글이 입소문을 타면서 현재 수천 명의 공감과 응원을 받고 있어 그 내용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저지에 살고 있는 사라입니다. 남편 데이비드와 함께 오 년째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이 글을 쓰는 이유는 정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 부부의 인생이 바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작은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애니메이션이었어요. 먼저 저희 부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남편 데이비드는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세 살 때 한국에서 입양되어 뉴저지의 한 가정에서 자랐죠. 저는 백인이고 현재 뉴저지 주정부에서 아동보호 전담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 오 년이 되었지만 의료적인 이유로 아이를 갖기 어려운 상황이어서 그동안 정말 많은 고민과 아픔을 겪었어요. 불임 치료도 여러 차례 시도해봤지만 결과가 좋지 않아서 점점 지쳐가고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지난 몇 달 전 퇴근 후 집에서 넷플릭스를 보던 중 우연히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애니메이션을 발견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이거 그냥 아이돌 애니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별 기대 없이 틀었어요. 케이팝에 대해서는 비티에스 정도만 아는 수준이었고 애니메이션도 거의 보지 않는 편이었거든요. 하지만 몇 분 지나지 않아 저는 화면에 완전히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화려한 음악과 액션 장면에 눈이 갔는데 점차 주인공 루미의 이야기에 마음이 끌리기 시작했어요. 어려서 부모를 잃고 혼자 살아가던 루미가 셀린이라는 양모 같은 존재를 만나면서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는 과정이 너무나 진실되고 아름다웠어요. 특히 루미가 가족이 뭔지 몰랐는데 이제 알 것 같다고 말하는 장면에서는 눈물이 펑펑 쏟아졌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왜 이 애니메이션이 저에게 이렇게 큰 감동을 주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어요. 그날 밤 남편이 퇴근했을 때 저는 아직도 눈물을 훔치고 있었어요.
남편이 무슨 일이야? 무서운 영화라도 봤어? 라고 물어보길래 아니야, 애니메이션 하나 봤는데 너무 감동적이었어 라고 말했죠. 평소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없던 남편이었지만 제 모습을 보고는 함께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그날부터 매일 밤 함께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보기 시작했어요. 남편과 함께 보니까 더욱 많은 것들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작품 속에 나오는 한국의 모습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배경들, 그리고 무엇보다 등장인물들 간의 깊이 있는 관계 묘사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루미와 셀린의 관계는 단순한 보호자와 피보호자의 관계를 넘어서 진정한 가족애를 보여주고 있었죠. 셀린이 루미를 대하는 모습에서 무조건적인 사랑과 헌신을 느낄 수 있었고, 루미가 처음에는 경계하다가 점점 셀린을 믿고 의지하게 되는 과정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감동적이었어요. 작품을 보면서 남편과 나누는 대화도 점점 깊어졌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오늘 장면이 정말 멋있었다, 음악이 좋다 정도의 대화였는데 점점 등장인물들의 심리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죠. 특히 루미의 성장 과정과 가족에 대한 갈망을 이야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의 이야기로 이어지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루미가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을 보던 중이었어요. 갑자기 남편이 나도 어렸을 때 한국에서 입양된 거 기억나라고 조용히 말했어요. 결혼한 지 오 년이 되도록 남편이 자신의 입양에 대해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적은 처음이었어요. 물론 남편이 입양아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는 평소 그 주제에 대해서는 별로 말하고 싶어 하지 않았거든요. 그날 밤 남편은 처음으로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어요. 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왔지만 아직도 가끔 한국어로 꿈을 꾸고 특정한 냄새나 소리에 반응할 때가 있다고 했어요. 입양 부모님이 정말 좋은 분들이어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지만 그래도 가끔 자신의 뿌리에 대한 궁금증과 그리움이 있다고 털어놓았죠. 루미를 보면서 어린 시절의 나를 보는 것 같아. 가족이 무엇인지 몰랐지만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점점 알게 되는 그 과정 말이야. 그 대화 이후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입양이라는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제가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많은 아이들을 만나봤지만 정작 입양에 대해서는 업무적으로만 접근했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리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통해 가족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보면서 우리 마음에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다 본 후 우리는 몇 주 동안 작품에 대해 계속 이야기했어요. 특히 루미가 셀린과 함께하면서 보여주는 변화, 처음에는 혼자서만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던 아이가 점점 다른 사람들을 믿고 의지하게 되는 과정이 정말 감동적이었다고 남편이 말했어요. 나도 어렸을 때 그랬어. 처음에는 새 부모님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가족이 되었지. 그러던 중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우리도 누군가에게 셀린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이 뛰기 시작했어요. 사실 그동안 불임으로 인한 좌절감 때문에 입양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의 그 한마디가 저에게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어요. 그날부터 우리는 입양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특히 한국 아동 입양에 대해 자세히 조사해봤죠. 제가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적 배경이 있어서 입양 절차나 관련 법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한국의 입양 시스템에 대해서는 새롭게 배워야 할 것들이 많았어요. 한국의 아동보호시설과 입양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한국은 해외 입양의 역사가 깊지만 최근에는 국내 입양을 우선시하는 정책으로 바뀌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여전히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한 아이들이 많이 있고 특히 특별한 보호가 필요한 아이들의 경우 해외 입양이 아이에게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저희가 특히 관심을 갖게 된 건 한국의 입양 전 교육 시스템이었어요. 단순히 서류상의 절차만 밟는 것이 아니라 예비 입양 부모들이 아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키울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아이의 문화적 정체성을 존중하고 보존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남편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에서 온 아이라면 내가 더 잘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라고 말했어요. 언어는 못하지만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공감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사라는 사회복지사니까 아이의 심리적 적응을 도와주는데 전문가잖아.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저희 부부가 가진 각각의 배경과 경험이 한국에서 온 아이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죠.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본 지 약 석 달 후 우리는 한국 입양을 공식적으로 신청하기로 결정했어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서류 작업과 인터뷰, 그리고 교육을 받았어요. 가정조사도 받고 심리검사도 받고 입양 동기와 양육 계획에 대한 상세한 계획서도 작성했죠. 힘든 과정이었지만 매 단계마다 우리가 정말로 부모가 될 준비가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한국 입양기관과의 화상 인터뷰였어요. 한국의 사회복지사분이 우리의 입양 동기에 대해 물어보셨는데 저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이야기를 꺼냈어요. 이 작품을 통해 가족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혈연이 아니어도 진정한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깨달았다고 말씀드렸죠. 그 사회복지사분이 그 작품 저도 봤어요. 정말 좋은 작품이죠. 입양에 대한 편견을 없애는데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우리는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더 깊이 있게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어릴 때 한국을 떠났기 때문에 한국 문화에 대해 아는 게 많지 않았거든요. 한국어도 다시 배우기 시작했고, 한국 음식도 만들어 보고 한국의 역사와 전통에 대해서도 공부했어요. 우리 아이가 자신의 뿌리에 대해 궁금해할 때 제대로 알려줄 수 있도록 말이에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다시 보면서 새로운 것들도 발견했어요. 처음에는 루미와 셀린의 관계에만 집중했는데 다시 보니 작품 전체가 가족과 소속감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각자 다른 배경을 가진 캐릭터들이 모여서 하나의 팀이 되고 서로를 보호하고 지지하면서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이 정말 아름답게 그려져 있었죠. 특히 루미가 처음 팀에 합류했을 때의 어색함과 경계심, 그리고 점차 마음을 열어가는 과정이 실제 입양 아동의 적응 과정과 너무 비슷해서 놀랐어요. 제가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만난 많은 아이들의 모습이 루미와 겹쳐 보였거든요. 처음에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어려워하지만 시간과 사랑이 있으면 결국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었어요. 남편과 저는 매주 한국 입양 준비 모임에도 참여했어요. 비슷한 상황에 있는 다른 부부들과 경험을 나누고 전문가들로부터 조언을 받는 시간이었죠. 그 모임에서 만난 한 부부는 이미 한국에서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고 있는 분들이었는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언어나 문화 차이 때문에 걱정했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은 정말 빨리 적응하고 오히려 우리가 아이를 통해 더 많은 걸 배우게 되죠.
입양 절차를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감정의 변화를 겪었어요. 처음에는 불안하고 두려웠죠. 과연 우리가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아이가 우리를 받아들일까? 문화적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까? 같은 걱정들이 끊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걱정보다는 기대감이 더 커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한국의 아동보호시설을 방문했을 때의 경험은 정말 잊을 수 없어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 방문은 어려웠지만 화상으로 시설을 둘러보고 아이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었어요. 아이들이 정말 밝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헌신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동시에 이 아이들에게 영구적인 가정이 얼마나 필요한지도 절실히 느꼈죠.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아이가 있었어요. 다섯 살 된 여자아이였는데 화면을 통해서도 똘똘하고 밝은 성격이 느껴졌어요. 그 아이가 안녕하세요 라고 영어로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뭉클했어요. 이미 다른 문화에 대한 호기심과 적응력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저 아이가 우리 딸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입양기관에서 연락이 와서 저희와 매칭될 수 있는 아이가 있다고 했을 때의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여섯 살 된 남자아이였는데 부모님을 일찍 잃고 지금까지 시설에서 자라왔다고 했어요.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으며 특히 음악을 좋아한다는 소개를 받았을 때 저와 남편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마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루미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아이의 사진을 처음 받았을 때의 감정은 지금도 생생해요. 똘똘하고 맑은 눈을 가진 아이였는데 사진 속에서도 약간의 경계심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듯한 표정도 있었죠. 남편이 우리가 이 아이에게 진정한 가족이 되어줄 수 있을까? 라고 물었을 때 저는 확신을 가지고 그럼 우리가 이 아이의 셀린이 되어주자라고 답했어요. 입양 전 준비 과정에서 가장 도움이 된 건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배운 교훈들이었어요. 셀린이 루미를 대하는 방식을 보면서 많은 걸 배웠거든요. 무조건적인 사랑과 믿음, 아이의 속도에 맞춰주는 인내심, 그리고 아이의 선택을 존중하는 태도까지. 실제 육아서나 입양 관련 책에서 배운 것들이 작품을 통해서는 더욱 생생하고 감정적으로 와닿았어요. 현재 저희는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단계예요. 한국에서 아이를 데려오는 데는 아직 몇 개월이 더 걸릴 것 같지만 매일매일이 설레고 기대돼요.
아이를 위한 방도 꾸미기 시작했고 한국 동화책들도 몇 권 사놨어요. 남편은 한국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있고 저는 한국 요리를 배우고 있어요. 가끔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다시 보면서 곧 만날 우리 아이를 생각해요. 루미처럼 처음에는 경계하고 어색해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과 사랑이면 충분히 극복될 거라고 믿어요. 우리가 그 아이에게 완벽한 부모는 아닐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지지해 줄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느낀 건 가족이라는 건 혈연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누구든 가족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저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런 깨달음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애니메이션 하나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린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그저 저희 마음속에 이미 있던 사랑을 일깨워준 것뿐이에요. 저희가 진정으로 원했던 가족에 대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용기를 준 거죠. 앞으로 몇 달 후면 저희 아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 아이가 저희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저희가 그 아이에게 어떤 부모가 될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저희가 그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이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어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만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여러분이 만든 작품이 저희 부부에게는 새로운 인생을 선물해 주었어요. 곧 만날 저희 아들에게도 이 작품을 보여주면서 엄마 아빠가 너를 만나게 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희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입양은 단순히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아름다운 여정이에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어디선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가 있을 거예요. 우리 가족의 새로운 이야기가 곧 시작될 거예요. 그 시작을 가능하게 해준 케이팝 데몬 헌터스와 한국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